YunSuki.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먹을 거냐면요. 일단 순댓국, 그리고 갈비, 소갈비. 이렇게 순대. 파를 얼마나 썰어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수제갈비인데 수제 꽃갈비. 이렇게. 오, 고기를 컵에 다 올려버리자. 맛있겠다. 또 뭐? 자. 안녕하세요. 이게 준비하느라 살짝 시간이 늦었는데 해가 지기 전에 찍으려고 제가 조금 서둘렀거든요. 근데 겨울이다 보니까 해가 좀 빨리 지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준비하긴 했는데 꽃갈비랑 얼큰 순댓국, 투명 새우 만두 이렇게 준비했어요. 이거는 다 구웠으니까 살짝만 데워서 먹으려고요. 제가 보니까 너무 추워가지고 장갑을 챙겼는데 장갑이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거라도 끼고 먹어야겠어요. 집게 안 갖고 왔네요. 제가 일 한 번에 끝낼 리가 없잖아요. 이거는 밥. 국밥 먹어야지. 이거 갈비 뜯으려면은 장갑이 끼면 안 되는구나. 먹을 때 벗으면 되지. 와, 맛있는 냄새. 꺼야겠다. 요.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많이 보셨겠지만 이미 뒷북이죠. 원소주. 원소주를 샀는데 언제 샀냐면 그때 제가 강원도 영월에 놀러 간 적이 있는데 강원도 영월의 편의점에 갔더니 이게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두 병을 샀어요. 딱 두 병만 사왔어요. 무거우니까. 무거워서 두 개를 사왔는데 그 중에 한 개는 이미 제가 홀라당 다 먹었고, 나머지 한 개. 이거 뭐 흔들 필요가 없죠, 이건. 이것도 회오리가 생기긴 생기는구나. 근데 이게 도수가 되게 세더라고요. 24%. 쌉 가능이지. 오, 짠! 너무 오랜만에 먹어보는 강력한 소주. 장갑을 벗고 갈비를 좀 뜯겠습니다. 소고기라서 엄청 부드러워요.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다고. 고기. 하지만 난 국물 먼저. 이렇게. 순대도 순대지만 제가 좋아하는 고기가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거 고기. 그래도 아직 안 식었어요. 짠! 이럴 수가. 소고기가 확실히 부드러워. 짠! 아, 이거는 제가 일반 참이슬 먹듯이 탁 이렇게 한 잔은 다 못 먹겠어요. 이게 도수가 너무 세가지고 목 넘길 때 한번 위기가 찾아오는 느낌?
이거 투명 새우 만두인데 국물 살짝 찍어야겠다. 오늘 주말이어가지고 느긋하게 있다가 먹는다는 것이 해가 이렇게 빨리 질 줄 몰랐네요. 그리고 여기가 낮에는 또 햇빛이 너무 강렬해가지고 여기 앉아있으면 눈이 부셔가지고 눈을 못 뜨거든요. 그래서 살짝 늦게 이렇게 준비해서 먹는다는 것이 한순간이야. 짠! 와, 와, 이거 세다, 세다, 세다. 독해, 독해. 이 춥기는 춥더라도 이 갈비를 뜯을 수 있는 이 행복.
YunSuki.
안 되겠어. 이거 장갑이라도 끼고 먹어야지. 손이 얼어가지고. 제가 얼마 전에 청량리에서 그 소머리 수육 먹는데 그날도 좀 춥기는 추웠는데 어우, 그때가 더 늦은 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이 더 추워요. 왜 이러지? 아, 거기는 약간 좀 뒤에 막 이렇게 고기 같은 거 삶고 그래가지고 따뜻한 건가? 여기는 진짜 좀 휑하거든요? 아, 무인도에 있는 느낌이 들어요. 살짝. 짠! 술 좀 빨리빨리 먹어줘야지 몸이 후끈 달아오르니까. 고기랑 흰자랑 같이 이렇게. 아까보다 엄청 어두워졌다. 순식간이네, 확실히. 아, 내가 이렇게 소갈비를 좋아한지 처음 알았어요. 아, 소갈비는 솔직히 좋아한다기보다는, 당연히 좋아하지. 근데 없어서 못 먹었죠. <laughs> 없어서 못 먹었는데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제가 원래는 돼지고기보다는 좀, 아, 잘못 말했다. 원래는 소고기보다는 돼지고기파. 근데 이 소갈비는 진짜 맛있어요. 짠!
아우, 반드시만 먹어야지. 아우, 벌써 반병 다 먹었네. 이거 반병이 제가 그 기분상으로는 지금 소주 한 병 다 먹은 기분이에요. 우리에게 밥이 있었죠? 이게 뭔가 뭐 빠진 것 같다 싶었는데 딱 밥이 빠졌네. 밥을 한번 이렇게 말아가지고 이렇게 밥을 순대랑 이렇게 같이 이렇게 퍼. 이렇게. 역시 한국인은 국밥이야. 깍두기가 있으면 좋은데 집에 하필 깍두기가 없는 거예요. 돼지갈비보다 확실히 소갈비가 먹기에 편해요. 이게 뼈가 진짜 한 번에 싹 발리는 것 같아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어두워지고 있기 때문에 살짝 불안한 느낌? 근데 그래도 굉장히 운치 있지 않나요? 이 정도는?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너무 깨끗하게 발골해버렸다. 추우니까 젓가락질이 안 돼. 얼큰 순댓국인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맵지 않아요. 딱 느끼하지 않을 만큼만 고춧가루가 딱 들어간 느낌? 소주는 반 잔씩. 짠! 너무나도 원소주 제가 뒷북이어가지고 이미 많은 분들이 원소주를 마시고 후기를 남기셨겠지만 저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술이다. 소주가 매워. 한번 데워.
약간 만두가 좀 식었으니까 일단 국밥에 넣어가지고 새우 만두 국밥. 지금 한 시간이 6시 되기 3분 전인데 <laughs> 아, 누가 보면은 영상으로 보면 한 밤 10시에 이렇게 떠들고 있는지 아실 수도 있지만 6시가 아직 안 됐어요. 여름에는 바람 좀 불라고 해도 안 불더니 잔인한 것들. 반잔. 짠! 이 추운데 도수가 높은 술을 먹으니까는 느낌이 더 돌아버릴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러시아는 안 가봤지만 러시아 같이 추운 나라에서 사는 분들이 왜 독한 술을 잘 드시나 조금 알 것 같아요. 이렇게 독한 거를 먹지 않고서는 맨정신을 살 수가 없어. 아, 그리고 저기 제가 아껴둔 술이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너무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아. 따라따라딴. 이게 뭐 유명한 그 중국 술이라고 하더라고요. 마오타이주인가? 저는 이거 이제 가족 찬스로 해가지고 출장 갔다 오시는 분한테 이렇게 여러 번 얻어 먹었어요. 이게 진짜 몇 병째인지 몰라요. 그래서 이거 되게 비싼 건지도 모르고 먹었거든요. 근데 이거 되게 맛있더라고요. 오, 조금 남았는데? 먹어볼까? 아, 원소주 이제 바이. 원소주 즐거웠다. 제가 아껴 마시는 술이긴 해요. 진짜. 이게 사실 엄청 독해가지고 진짜 이만큼만 마셔도 엄청 독하니까. 진짜 오랜만에 먹네. 이거 거의 한 1년 만에 먹어요. 1년 만에. 얼마나 아꼈는지 몰라. 짠! 코에서 그 향긋한 바람이 나와요. 어우, 뜨거워. 여기 너무 어두워가지고 카메라 방향을 좀 바꿔야겠어. 여기 국밥에 제가 일부러 만두 넣어가지고는 좀 데웠거든요.
아, 그냥 추운데 이 독한 소주 들어오니까 조금 마탱이가 가가지고 조금 견딜만 하다. 막잔을 할까요? 막잔. 아, 오늘만큼은 저 막잔 사기극 안 할게요. 막잔 사기극 안 할게요. 막잔 너무 간절해. 이런 적 처음이야. 와, 이거 소주 반잔이면 엄청난데? 왜냐면 이게 도수가 이게 53%예요. 53%. 막잔. 짠! 엄마. 이거 원소주가 아까 몇 도였지? 24%였나? 24%니까 곱하기 2 해도 이게 더 높은 거잖아요. 와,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어쨌든 여러분들 안녕! 집에 들어가자.